오늘은 쓸데없는 얘기 없이 아주 현실적이고 일반인 남자도 할 수 있는 관리에 대해 알아볼게요. 남자분들 화장하기 정말 귀찮죠? 화장이 티날 것 같고 많은 거 안 바랄게요. 딱 세 가지만 해요. 파운데이션, 애교살 그리기, 발색 립밤. 파운데이션 얘기 나오니까 영상 끄고 싶죠? 잠시만요. 이거 정말 쉽습니다. 요즘 파운데이션 스틱은 진짜 잘 나와요. 똥손도 삼십 초면 바로 해요. 정말. 쉐딩까지는 안 바라니까 딱 이거 하나만 해보세요. 이거 어려우면 백만 원 바로 입금해드릴게요. 제품은 어디 거 쓰나 상관없는데 제가 쓰는 건 오브제 파운데이션 스틱 씁니다. 올리브영에서 아이브로우 하나 사서 애교살 웃을 때 접히는 부분 이 라인 따라서 그리시면 돼요. 손으로 한번 쓱쓱 문질러서 지워주시면 돼요. 티 안 나는 남자 발색 립밤 널리고 널렸습니다. 비레디, 그라펜, 오브제, 다슈 이 네 가지 중엔 추천을 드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비레디 거가 괜찮았어요. 우리 뭐 바디빌딩 대회 나갈 거 아니잖아요. 거창하게 시작하지 말고 딱 실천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하는 것이 좋아요. 아예 운동 해본 적 없다면 푸시업 턱걸이 매일 열 세트씩만 하세요. 하루도 빠짐없이 그냥 매일매일 하시면 됩니다. 하루 중 한두 끼 이렇게 먹고 나머지 끼니 그냥 먹고 싶은 거 먹으면 돼요. 어차피 처음부터 빡세게 하면 지속 안 되고 백 퍼센트 포기합니다. 쿠팡에서 키로 단위로 고기를 구매하면은 굉장히 저렴하게 먹을 수 있어요. 옷은 그냥 웬만하면 무신사에서 사세요. 무신사 냄새난다 뭐다 말 많은데 가성비도 좋고 무조건 평타 이상 갑니다. 여름 기준으로 옷 추천해드리자면 상의는 레귤러 핏에서 오버핏 티셔츠 사시고 무지 또는 간단한 그래픽 들어간 거 사시면 돼요. 바지는 애매한 핏보다는 확실하게 와이드로 가는 게 좋아요. 와이드로만 입어도 훨씬 스타일 좋아 보여요. 제가 투자해본 시술 중에 가장 가성비 있는 시술이었어요. 이거는 진짜 제가 장담할게요. 사람이 바뀝니다. 만약에 최저 가격이 백만 원이라고 해도 저는 아마 할 것 같아요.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면 서울에서 가장 잘하는 곳에서 시술 가능합니다. 홍대나 강남에서 하는 거 추천드리고 눈썹 연한 분들 그냥 무조건 하세요. 그냥. 치아가 주는 첫 인상은 꽤 큽니다. 괜히 연예인들이 치아 교정하고 치아 미백하고 하는 게 아니에요. 조금이라도 치열이 안 좋다 무조건 강추드립니다. 저도 최근에 안 사실인데 치열이 안 좋아서 발음이 새는 경우가 꽤 많다고 합니다. 그래서 치아 교정을 하면은 발음이 좀 더 좋아지는 케이스가 많다고 해요.